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내측의 연골이 닳고 무릎이 붓게 되며 무릎에 통증이 와서 보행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젊은 층은 스포츠 손상으로 무릎 인대를 자주 다치게 되는데,
이때의 치료는 무릎의 전체적인 구조물들인 내측과 외측인대, 앞쪽의 슬개골 주변과 무릎 후면부들에 발생한 병변을 치료하게 됩니다. 무릎 인대의 치료를 예로 들면 외측 인대의 섬유 유착부를 신경 조직과 박리하여 통증을 완화시키고 약화된 인대와 힘줄에 세포 재생술을 실시하며 무릎 관절을 관할하는 척추분절 신경근에 이상이 생긴 통증 신호체계를 바로잡는 근본적인 원인 치료를 실시하게 됩니다. 하워드 통증의학과의 윤장용 대표 원장은 환자의 상태에 맞는 정확한 치료를 통해 치료율을 높이고 있으며 프롤로 치료 약 오만 건, 심층 척추 자극 아이엠에스 십만 건 및 핌스 치료법의 세포 재생술을 접목하여 근본적인 원인 치료에 힘쓰고 있습니다.